본격적인 송이철이 시작됐지만 채취 농민과 상인들은 울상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박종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양한 자연산 버섯 산지로 유명한 괴산군 청천면. 해마다 이맘쯤 버섯 축제가 열리고 지난해에는 이곳에 버섯랜드가 개장하면서 기대를 모았지만 올해는 사정이 다릅니다. 올해 유난히 긴 장마와 태풍 등의 영향으로 버섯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망친 탓입니다.
우기가 지나고 포자 형성기에 이제 건기가 시작, 장, 장시간 시작되면서 온도가 또 아침 온도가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송이가 좋은 상품이 많이 안 나오고, 능이 같은 경우는 어, 검게 탈색된 물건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맘쯤 야생버섯을 구하기 위해 이곳 시장을 찾는 손님들도 코로나십구 여파로 올해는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추석 전부터 본격적인 버섯 채취와 판매를 시작했지만 채취량뿐 아니라 성장도 잘 이뤄지지 않아 채취 농민과 판매 상인 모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적당히 왔어야 그게 제대로 성, 성장이 되는데 조금 멈췄어요. 그래서 조금 이게 크지도 못하고 좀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판로에 좀 애로점이 있었던 게 이게 이제 상품 가치가 조금 있어야 되는데 대신에 맛은 예년보다 엄청 좋았던 거.
본격적인 임산물 생산철을 맞아 이달 말까지 산림 내 불법행위 특별단속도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충북 중북부 지역에서만 불법 임산물 채취로 열두 건이 단속됐고 올해는 열 건이 적발돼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충주 국유림관리소에서는 이달 말까지 단속반을 운영해 상시 순찰하거나 드론 등을 통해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송이가 생산되는 지역은 대부분 마을과 산림보호 협약을 하고 채취권을 양여한 지역으로 불법 채취를 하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임산물을 무단 채취하다 적발되면 최고 오 년 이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